잘 되도록 나의 모든 정성을 다 쏟아야 하느니라. 도인상제 강대훈. 도인상제 강대훈. 도인상제 강대훈. 진정한 도인은 결국 크게 성공하고 사이비 도인은 결국 신세망칩니다. 다들 알아차렸듯이 상제의 법을 봉행하여 난도 난법 시대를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하노라. 이를 어기면서 경석규, 이유종 모두 종무원장이라고 삿된 마음을 가지고 천법을 무시한 자는 신명계에서 조용히 처리하노라. 물론 박성구나 박희구도 정법을 알아차리지 못한 도인이었노라. 아쉽다. 영대를 훼손한 자들은 물론이고 여주 본부도장에 정성을 다하지 못하면서 대순 진리의 도인이라고 하는 자들은 모두가 삿된 자들이노라. 진정한 대순 도인은 사회의 기본적인 도덕을 반드시 준수하노라. 결국 대표자 지위확인 소송이 만 칠년 동안 지속되어 오다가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일일 대법원에서는 경석규, 이유종 모두 종단 대순진리회의 종무원장이 아니다라는 최종 판결을 받아 정법이 존재하고 있음을 신명계에서 보여줬고 이게 천명이노라. 우리는 세상을 움직이는 에너지의 근원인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정성이 필요한 것이노라. 대순의 태도란 필요한 돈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모으는 것이 아니니라. 대순에서 저질러지고 있는 행태는 상제의 뜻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탐욕자가 잘못 알아듣고 무슨 방식으로든 돈만 모란 식으로 수반들이 가는 이정표를 잘못 제시하노라.
세상에서 아주 더러운 것이 돈이다. 그러므로 어려운 사람이 정성으로 모아둔 돈을 정성을 다해 잘 써야 하는 것이노라. 갓난애기는 도인이노라. 도인이 수를 칠 때는 갓난 어린이로 돌아가노라. 태 밖에 나오지 않은 애기에게는 하늘의 운이 살아있노라. 갓난애기는 상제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므로 온전히 상제의 기운을 받지만 탐욕에 사로잡힌 인간들은 상제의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없노라. 인간들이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자식을 버린다면 이러한 천륜을 끊는 것을 도라 하겠는가? 짐승도 제 새끼는 버리지 않는다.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천륜을 끊는 것이노라. 여덟 살 때 입도 지성을 모시는 것은 사리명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제가 부여한 본성으로 자기 정성을 다하여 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노라. 아무리 목속이라도 기운을 붙이면 쓰임새가 있기에 마련인데 핏덩이라도 사람인데 안 써지겠는가? 어떠한 돈이라도 갖다가 쓰면 된다는 생각은 잘못이노라. 도통을 받는다는 것은 불변의 세상의 진리를 깨우쳐 후천인격을 완성하는 것이노라. 대순의 도에 있어서는 무엇을 하든지 안 좋은 돈을 써서 원성을 사는 일이 있다면 안 한 것만 못하니라. 상제는 세상사의 모든 악업에서 벗어나기 위해 놓아라, 버려라, 비우라를 천명해노라. 원망되는 일을 하면 내가 사약을 먹는 것과 같노라. 도인은 도를 믿고 천지도수에 의한 상제가 정해놓은 숫자에 적응해야 곧 도의 법을 만나니라. 상제인 내가 구천응원 내성보화천존을 보내 후청경 시대를 펼치고 있노라. 오로지 상제의 권능만을 믿고 따를 뿐이지.